자, 반갑습니다. 천득입니다. 3.27 불길의 수호자 리그 에센스 파밍 가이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그에 이 타락의 유물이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저번 시즌보다 이 파밍 효율이 굉장히 늘어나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 저번 리그에서는 타락한 유물이 이제 3카에서 5카 사이였거든요. 근데 이제 타락의 유물이 사라지고 바알오브가 이걸 대체할 수가 있게 됐는데, 이 바알오브 가격이 0.3카에서 4카 사이입니다. 저번 시즌보다 굉장히 파밍 효율이 늘어났다. 그래서 에센스 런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센스 파밍의 장점이 뭔지 설명해드리면, 봉쇄런 같은 경우에는 뭐 divine이 안 나온다거나 뭐 갑충석 비싼 게 안 나온다 이러면 수익이 들쑥날쑥 하잖아요. 근데 이 에센스 파밍은 수익이 좀 일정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늘려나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이 굉장히 적습니다. 갑충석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초기 투자 비용이 적게 들어서 currency가 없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설명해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파밍 난이도가 조금 낮습니다. 난이도로 치자면 1에서 10까지 난이도로 치자면은 한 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7tier를 이제 10으로 놔두면은 에센스는 파밍 난이도가 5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파밍의 단점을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첫 번째로 이제 수익이 일정하다, 대박이 없다, 미러, 히네코라 등등 드랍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파밍을 해본 결과 우선 나오긴 나오는데 나오긴 나올 거예요. 몬스터를 잡으니까요. 근데 뭐 17tier 파밍이라든지 다른 파밍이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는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다는 점. 그리고 레벨업이 힘들다. 왜 레벨업이 힘드냐면은 가끔 이상한 몬스터들이 하나씩 등장을 하게 됩니다. 특정 몬스터들이 굉장히 세요. 그 몬스터들한테 이제 한 대 맞았을 때 피가 쭉 빠지는 그런 상황이 가끔씩 발생을 합니다. 포탈을 항상 열어놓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머리를 조금 박으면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했을 때는 레벨업이 조금 힘들었다는 점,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17tier 돌기는 애매한 딜과 탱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래서 17tier 돌기는 애매하고 그 다음에 16tier 돌기는 조금 너무 쉽다, 이런 분들이 돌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추천 맵이 있는데 이제 7tier 도시광장이랑 16tier 해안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파밍 난이도가 낮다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이 7tier에서 돌아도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이에요. 7tier 도시광장이 좀 레이아웃이 괜찮거든요. 스펙이 좀 안 되시는 분들, 16tier 에센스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은 7tier에서 도시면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파밍 난이도를 5로 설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는 16tier가 좀 괜찮다 그런 분들은 16tier 해안을 도시면 되겠습니다. 7tier랑 16tier랑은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포식자랑 이제 총주교를 못 키거든요.
그래서 포식자 총주괴 때문에 7tier는 파밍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포식자 총주괴는 14tier부터 넣을 수 있거든요. 본인 스펙에 맞춰서 이 티어를 낮추시면 되겠습니다. 스펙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7tier 도시고요. 스펙이 좀 괜찮다 그런 분들은 해안을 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틀라스 노드를 설명해 드릴 텐데, 아틀라스 노드 보시면은 여기 증폭된 에너지라는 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또는 빨간색 지도의 에센스는 악을 쓰는 등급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증폭된 에너지를 찍기 때문에 노란색 티어부터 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정제를 발라가지고 돌거든요. 비고정 속성을 아예 안 넣고 돌고 있습니다. 비고정을 넣으나 안 넣으나 이게 수익은 똑같거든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옵션이 추가되면 좋은 옵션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희귀몬스터 수 증가, 이 옵션은 이제 에센스 개체수를 늘려주기 때문에 이 옵션을 제외하고는 아무런 이제 도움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몬스터가 더 강력해져서 스핀 속도만 줄어들거든요. 스펙이 좀 좋다 이러신 분들은 뭐 8모드로 돌아도 아무 지장이 없긴 하지만은 스펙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정제를 발라가지고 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충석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갑충석은 이제 적수 2개랑 안정, 그 다음에 적응, 그 다음에 석회화 이렇게 넣는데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적수는 희귀몬스터를 복제하게 돼요. 지역에 복제된 희귀몬스터를 포함한 무리 4개 추가 등장 이렇게 나와 있죠. 희귀몬스터 개체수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정은 바알오브를 사용했을 때 이제 확정적으로 에센스 등급을 상승시켜 주게 됩니다. 에센스 등급은 이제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랑 이 초록색 라인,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라인, 주황색 라인, 보라색 라인, 그 다음에 여기 타락한 에센스 이렇게 보이시죠? 바알의 오브를 발랐을 때 악을 쓰느니 이렇게 귀를 찢는으로 업그레이드 되거나 아니면은 이 파란색 에센스가 이 초록색 에센스로 되고, 그 다음에 초록색 에센스가 노란색 에센스가 되고, 그 다음에 노란색 에센스가 이 주황색 에센스가 되고, 이 주황색 에센스가 보라색, 보라색 에센스가 이 타락의 에센스로 변하게 되는데, 등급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랑 이 색깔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 이 두 가지가 작동하게 되게 만들어주는 게 이 안정 에센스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색깔 등급이 업그레이드 되거나 아니면은 에센스 등급이 업그레이드 되거나 이 두 가지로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응의 에센스를 보시면은 처치한 에센스를 다른 에센스 몬스터에 추가한다고 되어 있죠. 지역 내 갇힌 몬스터가 풀려나면 지역 내 다른 갇힌 몬스터에게 무작위 에센스 속성을 부여를 해준다. 내가 에센스를 잡았을 때 그 에센스를 다른 몬스터에게 또 추가를 해줘서 점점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적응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석회화인데요. 석회화는 이제 맵 안에 모든 희귀 몬스터가 에센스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지역 내 자연적으로 서식하는 희귀 몬스터가 에센스에 갇힘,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적수로 우리는 이제 희귀 몬스터를 굉장히 많이 복제를 했잖아요. 이 복제된 희귀 몬스터를 이제 석회화로 에센스에 가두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석회화 갑충석이요. 그리고 에센스 파밍의 주요 수익이 이 타락한 에센스거든요.
그래서 이 타락한 에센스를 만들려면은 이쪽 보라색 에센스들을 바알오브로 타락을 시키면은 이쪽 타락한 에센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보라색 쪽 에센스들을 타락을 시켜줄 건데, 아까 설명했다시피 바알오브를 바르면은 색깔이 하나씩 등급업 하게 된다고 했었죠. 저번 시즌에는 이제 타락의 유물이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이 주황색이랑 보라색만 타락의 유물을 발랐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바알오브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 바르고 하고 있습니다. 무지성으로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모든 에센스에 바알을 바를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선비불멸 이렇게 외우실 분들은 외우셔도 상관없는데, 선망이랑 비참, 불안, 멸시 이렇게 해가지고 선비불멸이라고 외우고 다녔는데, 이번 시즌에는 뭐 딱히 뭐 외우지 않고 그냥 무지성으로 바알오브를 발라줄 겁니다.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틀라스를 쭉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아틀라스는 이렇게 찍어놨는데, 우선은 에센스 라인 있잖아요. 풍요로운 에센스, 가치 몬스터 한 마리 추가 등장이라서 찍어준 거고요. 여기는 이제 희귀 몬스터 수 증가를 위해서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안 찍는 이유는 지도에 적용되는 비고정 속성이 없죠. 정제를 바르고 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빼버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성소는 스핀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뭐 이동 속도라든지 데미지가 증가되는 그런 성소들이 많기 때문에 성소 노드를 찍어줬고요. 갑충석이 또 부수입으로 좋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이쪽 성소 노드, 여기도 성소입니다. 그 다음에 증폭된 에너지, 여기 에센스 다 찍어주시고요. 매복 갑충석이 좀 비싸기 때문에 매복 갑충석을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뭐 찍을 만한 거 없어서 그냥 갑충석까지만 찍어줬고요. 혼란 갑충석도 좀 이번 시즌에 좀 비싼 것 같아서 혼란 갑충석이랑 지도 제작 갑충석 이렇게 두 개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포식자, 그리고 이쪽도 갑충석입니다. 성소를 이쪽 세 개만 찍어주는데 갈망의 성소는 뭐 굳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찍지 않았습니다. 이쪽은 제가 이제 이건 퀘스트를 하고 있어서 이쪽을 찍어준 거고요. 굳이 이건 퀘스트를 다 하신 분들은 이거를 이제 갑충석 쪽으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에센스 보이시면은 이 결정공명을 찍지 않았습니다. 이 결정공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도에서 서치한 가치 몬스터의 무작위 에센스 속성 한 개를 지도 보스에 부여하게 되죠. 첫 번째 줄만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두 번째 줄을 보시면은 지도 내 가치 몬스터의 바알오브를 사용하면 모든 에센스를 가치 몬스터의 에센스 중 하나로 대체, 종류 하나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기껏 이제 업그레이드를 계속 시켜서 보라색 에센스를 만들어 놨는데 바알오브를 잘못 바르게 되면은 보라색 에센스들이 이제 뭐 다시 파란색 에센스가 된다든지 아니면 뭐 초록색 에센스가 된다든지 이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를 찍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거 진짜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잘못 찍으시면은 에센스 런이 완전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이거를 찍지 않고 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 하단으로 내려오면은 여기 에센스 라인이 있습니다. 가치 몬스터가 15% 확률로 에센스 3개 추가 보유, 추가 보유하기 위해서 이쪽을 찍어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포인트가 딱 두 개가 모자라거든요. 제가 이건 퀘스트를 아직 안 해가지고 포인트가 두 개가 모자라는데, 포인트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갑충석이나 뭐 이건 쪽을 제외하시던지 저 아이템 수량도 제외해도 되거든요. 아이템 수량이랑 에센스는 아무 관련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빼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로 찍어야 되는 거는 이제 에센스랑 성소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센스랑 성소를 제외한 모든 것들을 유동적으로 바꿔가지고 본인 캐릭터에 맞춰가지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시간 동안 이제 파밍을 해볼 건데, 순수 에센스 파밍만 보기 위해서 이제 균열 컨텐츠는 생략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요된 비용이랑 이 수익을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소요된 비용은 지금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얼마 정도 걸리는지. 적수 3카, 안정이 1카로 잡겠습니다. 안정 1카, 적응을 이제 4카에서 6카 사이인데 평균값으로 이제 5카를 잡겠습니다. 석회화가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 42에서 49카니까 중간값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5카 정도로 잡아볼까요? 석회화 45카 이렇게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시간 파밍이 조금 애매할 수 있으니까 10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산은 이제 여기 파밍 테스트에 넣어가지고 계산을 해볼게요. 첫 판은 제가 한번 어떻게 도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지도장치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사용할 바알오브, 이 바알오브를 여기 지도장치에 넣어도 맵 안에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적수 10개, 적수 10개, 그 다음에 안정, 그 다음에 적응, 석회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센스, 여기 지도장치에서 에센스를 선택을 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것도 포함을 시켜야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16tier로 들어오긴 했는데 스펙이 좀 모자라신 분들은 뭐 다른 그냥 노란 맵에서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처음 에센스가 보이시죠? 바알을 발라주면은 이게 귀를 찢는이 되거나 아니면은 색깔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한번 보시죠. 이런 식으로 되죠. 귀를 찢는이 되었죠. 이걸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란색 에센스가 주황색이 되거나 아니면은 귀를 찢는 이 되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귀를 찢는 이 됐죠? 이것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성소는 반드시 먹어주세요. 성소가 먹으면은 스핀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성소를 그래서 찍어주는 겁니다. 벌써 이렇게 이제 에센스가 많은 이유는 적응의 갑충석으로 지금까지 잡아온 에센스를 여기다가 이제 쌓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센스가 이렇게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잡아주시고요. 저는 이제 캐릭터 스펙이 좀 좋아서 이렇게 쉽게 잡는데, 캐릭터 스펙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거를 바알업을 누른 다음에 딱 열어주고 이렇게 도망가세요. 이렇게 도망가서 멀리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약간 버그가 있거든요. 이렇게 겹쳐있는 에센스를 이렇게 잡고 나서 아차차차차차. 겹쳐있는 에센스를 잡고 나서 이 에센스들을 안 먹고 이 파워업을 누르려고 하면은 안 눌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에센스를 먹고 나서 그 다음에 파워업을 누르면은 이렇게 먹어집니다. 네, 눌러집니다. 놀라지 마시고 약간 버그인 것 같으니까 이거를 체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눌러진다, 파워업가 안 눌러진다 그러면은 에센스를 먹고 파워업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안 눌러지죠? 이렇게. 근데 에센스를 먹고 나면은 파워업가 눌러진다는 점, 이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워오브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파워오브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Approach, challenger.
자, 우선은 10바퀴 다 돌아봤는데 정확하게 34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제 캐릭터 스펙이 워낙 좋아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빨리 못 돌 것 같거든요. 시간당 10번 정도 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라지는데 이게 스펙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속도가 좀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 맵 10판을 이제 1시간 정도 돈다고 생각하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간당 얼마 벌리는지 계산해 볼게요. 바알오브를 안 넣었다 그러고요. 바알오브 한 240개 정도 쓴 것 같거든요. 240개인데 이제 이거를 100카오스로 잡겠습니다. 730카오스로 잡을게요. 10판 도는데 소요된 비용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 웰시 엑자일이라는 사이트가 이제 창고에 있는 아이템이 얼마가 되는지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8.9dB 나오네요. 8.9dB 카오스로 얼마인지 1246 카오스네요. 마이너스 730을 하면은 516이네요. 516 나누기 140 그러면 3.6dB, 1시간에 3.6딥 정도 벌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빠른 사람들은 7, 8, 7, 8 divine까지 될 것 같아요. 제 스펙으로 빨리 돌았을 때 한 9 divine 정도 나왔었거든요. 좀 느리신 분들은 3.6 divine 정도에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빠르신 분들은 7, 8 divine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27 불길의 수호자 리그 에센스 파밍 가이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뭐 다른 파밍 괜찮은 거 이런 거 찾아가지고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슝!